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날씨는 맑음입니다. 어, 햇빛은 좋은데, 아, 온도는 차갑네요. 잠깐 나가보니까. 어, 외출하시는 분들 가급적 외출을 피하십시오. 요새 코로나 때문에 난리도 아닙니다. 부득이 외출하실 때는 꽁꽁 싸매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음, 제가 그 반가운 소식이 있었고 지금 하나 또 올려보겠습니다. 아, 제가 저번에 십이월 달에, 어, 산림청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제 올해, 작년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산림청 예산을, 아, 편성을 해서 국회에 올린 것을 제가 말씀드렸죠. 이조 사천억이라고. 어, 그런데 그것이 작년 이제 말에 확정이 돼서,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어, 산림청, 어, 회의실에서 기자들이 다 온 가운데 이제 산림청장님하고 차장님하고 이제, 어, 실국장들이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산림청 예산을. 확정 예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확정 예산. 저번에는 편성 예산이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때. 그다음 또 많이 올라가 가지고, 아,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이 이천십구 년 재작년이죠. 재작년에는, 어, 이제 작년보다, 아, 작년이 이제 재작년보다 이천이십 년이 이천십구 년 재작년보다 사 점 팔 퍼센트의 예산이 이제 산림청 예산이 증가했습니다. 어, 그런데 올해는 이제 이천이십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그 삼천억이 증가했습니다. 대략 삼천억. 큰 숫자죠. 그래갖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조 이천이백오십팔억이었는데, 아, 올해는, 올해는 이조 오천이백팔십이억으로, 어, 편성은 이조 사천삼백삼억을 했는데, 어, 국회에서 예산 결산이 확정돼서 산림청 예산이 작년 말에 확정된 것이 이조 오천이백팔십이억으로 약 삼천억이 이제 증가했습니다. 어, 그래서 증가율이 십삼 점, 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예년 대비, 예년 대비 사 점 팔 퍼센트였었는데, 에, 십삼 점 육 퍼센트로 엄청나, 엄청나게 산림청 예산이 올라간 것입니다.
그 주요, 주요한 요인은 아, 저희가 이제 십이월, 작년 십이월 달에 이제 말씀드린 것에서 거의 다 항목별로 사업명으로는 대동소이했는데, 어, 어디서 많이 이제 갑자기 팔백억이라는 돈이 또 올라갔냐 하면은 바로, 어, 산불, 병해충, 산사태, 재해 분야입니다. 어, 십이월 달에 편성은, 어, 삼백, 작년에 삼백억에 썼는데 올해 천억을 올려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최종적으로는, 어, 천팔백억이 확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목에서 재, 재난재해, 산불, 산불 동해안 산불 많이 나지 않습니까? 크고 또 산사태가 작년에 많이 났잖아요. 병해충이 소나무 재선충부터 돌발해충부터, 어, 대벌레, 그리고 참나무, 참나무 시들음병, 이제 병이 자꾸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재난 부분에 대해서 작년엔 삼백억이었는데 올해 천억을 요구했는데 실제, 에, 이제 최종 확정은 천팔백억이 이제 내려온 겁니다. 팔백억이 증가가 돼갖고, 어, 올해 예산이 이조 오천이백팔십이억이다 그래갖고 작년 대비 십삼 점 육 퍼센트가 예산이 증가한 겁니다. 아, 이것은 이제 뭐를 이제 의미하냐면, 어, 우리 이제 산림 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산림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동해안 지역의 산불 방지 임도가, 어, 엄청 확대가 되죠. 저 위에 맨, 맨 위에 이제 고성부터 간성, 어, 그리고 속초, 그리고 양양, 밑에 주문진, 어, 또 강릉, 어, 또 밑에 이제, 에, 묵호, 부평, 동해 지역, 그리고 삼척 지역, 그 밑에 내려가면 경상북도 울진 지역, 어, 저 밑에 영덕까지, 아, 동해안 산불이 한번 나게 되면은, 어, 패인 현상과, 아, 편서풍 현상, 그리고, 아, 양구 지역의, 에, 분 바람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산불이 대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불 방지 임도, 산불이 발생하게 되면 임도로 빨리 진화 차량, 어, 또 진화대들, 또 진화, 어, 지휘반들이 가서 해야 되니까는 산불 예방 임도를 많이 확충을 하는 것이고요. 병해충은 방금 드린 것처럼 재선충에 많고, 산사태가 이제 금년, 어, 작년처럼, 어, 생각지도 않은 그 태풍이 세게 나오고, 또 한 달, 한 달, 그러니까 한 오십 일 정도가 비가 오고 그렇게 해서 산사태가 많이 났, 전국적으로 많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산이 엄청 늘어난 겁니다. 편성 예산보다 확정 예산이 천팔백억이니까 팔백억이 더 계상된 거죠. 그러니까 이건 우리 산림 분야에서, 어, 시공하는 분들, 어, 산림조합 중앙회, 그 일선, 어, 도지회, 또 지역조합, 그리고 산림사업 통업법인 이런 분들, 또 수가국이 법인 이런 분들, 시공을 하시는 분들, 어, 실행을 하시는 분들, 또 설계하시는, 어, 이엔지 산림기술사 사무실의, 에, 그런 분들, 또 감리하시는 어, 기술사들, 이엔지들, 뭐 이런 기관들, 이런 분들이 어, 돈벌이가 폭이 넓어지고 어, 돈벌이 양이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호시기에 어떻습니까? 우리 산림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좀 공부에 매진해 갖고 이런 추세는 당분간 어, 지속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한번 편성돼서 올라간 재산, 저 예산은 아, 그대로 이렇게 줄어들지 않고 그걸 유지하거나 다른 요인이 또 발생하니까요. 탄소 배출권, 미세먼지 저감이라든가, 뭐 지구온난화라든가, 바이오, 산림 바이오매스 에너지라든가, 어, 산촌소득 증대라든가, 임업인 소득 증대, 이런 예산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니까 우리 산림기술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한 달 가량 남지 않았습니까? 아, 저 공부를 열심히 하고요. 어, 자재도, 자재 같은 거 공부 재료도 폭넓게 아, 보시고, 어, 그리고 또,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어, 구월산 골뱅이, 골뱅이 한멜 점 넷, 구월산 골뱅이 한멜 점 넷으로 어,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 반가운 소식입니다. 산림청 예산이, 어, 편성 예산보다 확정 예산이 또, 어, 팔백억이 증가해서, 어, 이조 오천이백팔십이억이라는 예산이, 예, 올해 확정됐습니다. 아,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